서판교 칠십 평대 벽돌마감 단독주택 시공업체. 안녕하세요. 매력적인 집을 지어드리는 위드제이하우스입니다. 한국의 대표적인 신도시인 판교 신도시는 크게 서판교와 동판교로 나뉘며 두 지역은 주거 생활 환경이 다른 지역인데요. 판교동, 운중동, 대장동이 포함된 서판교의 경우 고급 단독주택, 타운하우스들이 많이 위치해 있어 주택 생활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에게 좋은 지역 중 하나입니다. 서판교는 주거지 곳곳에 위치해 있는 쾌적한 공원과 중심을 가로지르는 운중천이 쾌적한 주거 환경을 더해주죠. 오늘은 서판교 주택 건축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 서판교에 직접 시공한 대형 평수 주택인 칠십 평대 단독주택들 중에서도 벽돌 마감으로 매력을 더한 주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벽돌로 매력을 더한 모던 스타일 목조주택. 서판교 십삼 블럭에 시공한 모던 스타일 목조주택의 모습입니다. 구조는 목재이지만 외장재로 고벽돌을 사용해 고풍스러운 외관 모습을 더해주었는데요. 고벽돌은 백 년 이상 지난 오래된 건물을 철거했을 때 나오는 벽돌을 다시 재사용한 점토벽을 의미합니다. 고벽돌은 세월이 지날수록 자연스럽고 중후하며 빈티지한 느낌을 만들어주는데요. 또한 백 퍼센트 황토로 만들어져 습도 조절 능력이 강하며 친환경적인 제품으로 목조주택과도 잘 어울리는 외벽 마감재 종류입니다. 칠십 평대의 대형 평수인 만큼 내부 공간에는 멀티룸을 설계 및 시공하여 여유로운 취미 공간을 확보한 주택의 모습입니다. 감각적인 판교 칠십 평대 단독주택. 다음은 목재와 벽돌을 적절히 사용한 외벽 마감이 인상적인 단독주택입니다. 현무암, 적산목 수직 사이딩, 컬러 강판, 스타코 플렉스로 마감한 주택의 외관은 현대적이면서 자연스러운 느낌을 살려 시공하였는데요. 인공토를 부어 만든 옥상 정원에는 단풍나무 한 그루를 심어 매력을 더해주었습니다. 이처럼 단독주택은 외벽 소재에 따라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해낼 수 있습니다. 전문적인 서판교 칠십 평대 벽돌마감 단독주택 시공업체를 찾고 계신다면 이십 년 이상 경력의 꼼꼼하고 체계적인 위드제이하우스와 함께 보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상담을 원하신다면 아래의 링크를 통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